아, 여기서 동영상을 찍는 이거 천리향인가 그런데?
이게 무슨 꽃이야, 이게? 어, 여기 진짜 꽃이 만발하고 꽃이 많네.
아유, 이렇게 고, 고랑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니까.
그야말로 꽃밭이네. 그러니까 그야말로 꽃밭이네. <laughs> 철원 고석정.
야, 어떻게 이렇게 해놓. <laughs> 여기 황토도 있다.
어쨌거나 저기 운무까지 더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경하러 왔습니다.
연꽃도 있네.
연꽃? 아, 연꽃도 있네. 야, 참 많다. 이 수많은 꽃들이, 같은 종류의 꽃들이 이렇게,
이게 아싸라고 꽃 색깔 이게 이게 살아있어. 꽃 너무 이쁘다. 어, 색깔 너무 이쁘다.
아, 같은 종류의 꽃인데 흰색이네, 이거는.
어, 이건 흰색. 음, 음. 아, 물이 이렇게 흐르는구나.
어, 이거는 흰색이고 저거는 아까 보라빛이었고 같은 종류네.
응, 어, 어. 아, 이뻐.
어.
응.